자, 오늘의 이야기는 황금거위라는 동화입니다. 어, 황금알을 낳는 거위겠죠? 그게 맞다면 아는 동화고, 아니라면은 또 새로운 동화를 하나 알게 되는 거네요. 약간 뭐 고블린 같기도 하고 슈렉 색 피부 색깔의 어, 좀 특이한 캐릭터가 표지에 사파로 있네요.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그림형제의 동화네요. 자, 황금거위. 어느 집에 세 아들이 살고 있었어요. 똑똑한 첫째와 둘째 아들과는 달리 어수룩한 막내 아들은 언제나 사람들에게 바보라고 놀림을 받았어요. 엄마와 아빠도 첫째와 둘째 아들만 좋아했죠. 어느 날 첫째 아들은 커다란 빵과 맛있는 포도주를 가지고 산으로 나무를 하러 가게 되었어요. 깊은 숲속에서 나무를 하던 첫째 아들은 점심때가 되어 빵을 먹기 시작했어요. 그때 어디선가 난쟁이 할아버지가 나타나 말했어요. 젊은이, 내게 먹을 것을 조금만 나누어 주겠소? 치, 나 먹을 것도 모자라요. 커다란 빵을 혼자 다 먹어치운 첫째 아들은 다시 나무를 하다 팔을 다치고 말았어요. 아! 내 팔! 아이고! 그러나 첫째 아들은 그 일이 난쟁이 할아버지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어요. 이번엔 둘째 아들이 숲으로 나무를 하러 갔어요. 둘째 아들에게도 난쟁이 할아버지가 나타나 먹을 것을 나누어 달라고 했어요. 당신에게 이걸 주면 난 무얼 먹죠? 둘째 아들도 커다란 빵을 혼자 먹어치웠어요. 아이고, 내 다리! 내 다리! 다시 나무를 하던 둘째 아들은 그만 다리를 다치고 말았어요. 그러나 둘째 아들도 그 일이 난쟁이 할아버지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죠. 아버지, 제가 나무를 해오겠습니다. 막내 아들이 말했어요. 똑똑한 형들도 모두 다친 걸 못 봤니? 네가 무얼 하겠다고? 하지만 막내 아들은 계속 졸라댔어요. 엄마는 조그맣고 딱딱한 빵을 싸주었어요. 숲으로 간 막내 아들도 난쟁이 할아버지를 만나게 되었죠. 젊은이, 배가 고파서 그러네. 이 빵을 조금만 나누어 주게.
네. 그런데 빵이 너무 딱딱해요. 그래도 괜찮으시다면 어서 드세요. 빵을 먹은 뒤 난쟁이 할아버지가 말했어요. 젊은이 고맙네. 나도 뭔가를 주고 싶군. 어, 저기 저 나무를 베어보게나. 그 말을 남기고 난쟁이 할아버지는 어디론가 사라졌어요. 막내 아들은 난쟁이 할아버지가 가르쳐준 나무를 도끼로 내리쳤어요. 쩍! 우지직! 나무는 순식간에 쿵 소리를 내며 넘어졌어요. 어? 이건 황금 깃털을 가진 거위잖아. 쓰러진 나무 밑동에는 번쩍번쩍 빛나는 황금 거위가 앉아 있었어요. 막내 아들은 거위를 품에 안고서 산을 내려왔어요. 밤이 되자 막내 아들은 어느 마을의 여관에서 묵게 되었어요. 여관 주인의 세 딸은 황금 거위를 보고 욕심이 생겼어요. 한밤중이 되자 첫째 딸은 막내 아들이 자고 있는 방으로 살금살금 들어왔어요. 옳지, 저기 있군. 아름다운 황금거위. 첫째 딸이 황금거위의 깃털을 잡자 그만 손이 황금거위의 날개에 철썩 달라붙고 말았죠. 그때 둘째 딸이 방으로 들어오며 말했어요. 언니도 황금 깃털을 뽑으려고 왔구나. 내가 도와줄게. 앗! 둘째 딸의 손이 언니 몸에 닿자마자 철썩 달라붙어 버렸어요. 그런데 막내딸이 이 모습을 보았어요. 언니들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언니들만 황금 깃털을 다 가지려고? 그건 안 돼. 막내딸은 화를 내며 언니들이 등을 밀어내려고 했어요. 그러자 막내딸도 언니들의 몸에 손이 붙고 말았죠. 세 딸은 서로의 몸에 손이 붙은 채 꼬박 밤을 새우고 말았어요. 아침이 되자 막내 아들은 황금거위를 안고 여관을 나왔어요. 황금거위에 달라붙은 세 딸들도 줄줄이 따라 나왔죠. 막내 아들이 왼쪽으로 가면 모두 왼쪽으로, 또 오른쪽으로 가면 또 다시 오른쪽으로 따라가야만 했어요. 세상에, 아가씨들이 젊은이 뒤를 졸졸 따라다니다니. 어서 떨어지세요. 어서! 목사님이 이 모습을 보고 맨 뒤에 있는 막내딸을 붙잡는 순간 목사님 손도 철썩 달라붙고 말았어요. 길을 가던 교회 종지기가 깜짝 놀라 달려오며 말했어요. 목사님이 아가씨를 따라다니다니 어서 손을 놓으세요. 목사님의 옷을 잡던 종지기의 손도 붙어버리고 말았지요. 막내 아들은 황금거위를 꼭 안은 채 온 마을을 돌아다녔어요.
한편 그 나라에는 웃지 않는 공주가 있었어요. 공주를 웃기는 사람을 내 사위로 삼겠노라. 왕은 오래전부터 그렇게 말해왔어요. 때마침 막내 아들이 궁궐 앞을 지나갔어요. <laughs> 저것 좀 봐. 줄줄이 행진을 하네. <laughs> 공주가 그칠 줄 모르고 웃어대자 왕은 너무 기뻤어요. 저기 저 청년은 누구인가? 네, 어느 농부의 막내 아들인데 모두들 바보라고 부른답니다. 공주를 바보와 결혼시키고 싶지 않았던 왕은 꾀를 내었어요. 공주와 결혼하려면 궁궐 안에 있는 포도주를 모두 마실 수 있는 사람을 데리고 오너라. 막내 아들은 숲속에서 만난 난쟁이 할아버지가 생각났어요. 곧바로 숲으로 달려간 막내 아들은 난쟁이 할아버지 대신 슬퍼하고 있는 한 남자를 만났어요. 왜 그렇게 슬픈 얼굴을 하고 있나요? 막내 아들은 궁금해서 물었습니다. 목이 말라서 그럽니다. 아무리 마셔도 목이 말라 견딜 수가 없어요. 저를 따라오세요. 포도주를 마음껏 마실 수 있게 해드릴게요. 막내 아들과 함께 궁궐에 도착한 남자는 커다란 항아리에 가득 담긴 포도주를 한 방울도 남기지 않고 다 마셨어요. 이제 공주와 결혼해도 되죠? 하지만 왕은 공주가 바보와 결혼하는 것이 정말로 싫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나라 안에 빵이란 빵은 모두 모아놓고 말했어요. 공주와 결혼하려면 이 빵을 모두 먹을 수 있는 사람을 데리고 오너라. 막내 아들은 다시 숲으로 갔어요. 그런데 어떤 남자가 허리띠를 졸라매며 울고 있었어요. 왜 그렇게 울고 있어요? 먹어도 먹어도 너무 배가 고파요. 저를 따라오세요. 빵을 실컷 먹게 해드릴게요. 남자는 궁궐에 있는 산더미 같은 빵을 부스러기 하나 없이 다 먹었어요. 하지만 왕은 이번에도 약속을 지키지 않았어요. 공주와 결혼하려면 물에서도 땅에서도 탈 수 있는 배를 가져오너라. 막내 아들은 힘없이 숲으로 갔어요. 숲에는 난쟁이 할아버지가 있었어요. 아, 드디어 할아버지를 만났네요. 할아버지는 웃으며 말했어요.
포도주를 다 마시고 빵을 다 먹은 사람이 바로 나라네. 내가 물에서도 땅에서도 탈 수 있는 배를 주겠네. 모두 젊은이가 친절을 베풀었기 때문에 주는 걸세. 앞으로도 남을 도와주며 잘 살게나. 난쟁이 할아버지는 작별 인사를 한 뒤 사라졌어요. 막내 아들이 배를 가지고 와 말했어요. 이제 공주와 결혼하게 해주세요. 왕도 더 이상 어쩔 수 없었어요. 왕은 약속대로 막내 아들과 공주의 결혼을 허락했죠. 결혼식은 아주 성대하게 치러졌어요. 그 후 막내 아들은 공주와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자, 이야기가 끝이 났어요. 자, 황금거위는 말 그대로 황금색 거위네요. 황금 깃털을 가진 거위. <laughs> 자, 아까 처음 시작할 때 황금알을 낳는 거위인가 이제 좀 헷갈렸다고 했죠? 그게 이제 이 책을 가져오면서 별똥이 엄마가 이걸 안 돼요, 내용을. 그래서 황금알을 낳는 거위라고 하길래 어, 그건 전래동화 아닌가? 라고 얘기했더니까 이게 맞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내가 잘못 알고 있었나 보다 했는데 역시나 별똥이 엄마가 잘못 알고 있었어요. 네, 황금알을 낳는 거위는 이거랑 전혀 얘기가 다르죠? 제목은 비슷한 거에 반해 네, 정말 전혀 다른 내용의 동화네요. 그림형제의 동화 중에 이런 것도 있었네요. 애초에 숲속에 있던 난쟁이는, 그 난쟁이 할아버지는 삼형제를 동시에 시험을 한 걸까요? 아니면 막내를 위해서 일부러 결과를 알면서 그렇게 문제를 낸 걸까요? 그리고 한 가지 웃긴 건, 아, 그, 뭐 빵을 안 줄 수 있는데 어딜 <laughs> 부러뜨려 놨어요. <laughs> 참 무서운 양반인데 대신에 이제 자기에게 은혜를 베푼 막내에게는 또 한도 끝도 없이 잘해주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행운은 언제 어떻게 어떤 모습으로 찾아올지 모르니까 우리는 늘 대비를 하며 항상 착한 마음으로 베푸는 마음으로 살아야 한다, 이런 교훈을 전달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물론 중요한 삶의 태도죠. 행복과 행운은 언제 어디에서나 우리 곁에 있고 우리가 다만 그것을 잡지 못할 뿐이다, 이런 얘기도 있죠. 네, 우리 평상시 평소의 삶의 태도에 대해서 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만드는 그런 동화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서른일곱 번째 동화 그림형제의 황금거위였습니다.